그래, 이거. 에피소드 01 시계태엽 디저트. 시침 한 개가 사라졌다는 게 알려졌었지. 그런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저렇게 큰 시계 바늘이면은 훔쳐가는 것도 보통 힘든 게 아니겠다. 참으로 곤란하게도 내일 이웃나라의 메르크 대사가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되었네. 근데 그 행사랑 빅벤의 시계바늘이 무슨 관계가 있나요? 내일 메라크 대사가 회견을 열 곳이 바로 빅벤 근처의 회장이라네. 그때 우호의 표시로 우리나라에 어떤 물건을 선물할 예정인데 그게 바로 빅벤 시계바늘을 본뜬 펜던트라네. 분명 회견장에서는 빅벤이 화제에 오르겠지. 그런데 정작 빅벤 시계바늘이 도난당한 게 알려지면 영국의 체면이 땅에 떨어질 거야. 당연히 내일 있을 행사의 분위기나 나아가 빅벤의 시계바늘이 없어졌다는 뉴스가 이웃나라에도 보도되겠지. 런던의 상징 빅벤의 시계바늘을 도난당한 데다 범인도 밝히지 못했다는 게 드러나면 영국의 수치야. 자, 영국 숙녀로서 당연한 일이잖아요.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조사 방법을 확인해 두자. 네, 튜토리얼은 대충대충 넘어갈게요. 우리 튜토리얼 같은 거 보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다 할 줄 알잖아요.
자, 시험삼아 가로등 위를 조사해봅시다. 반짝 코인 발견. 그건 반짝 코인이야. 수수께끼를 풀 때 힌트를 주지. 하지만 한번 쓰면 없어지니까 중요할 때만 쓰는 게 좋을 거야. 코인은 다양한 곳에 숨어 있으니까 여기저기 찾아보도록 해. 그렇구나. 반짝 코인은 부끄럼쟁이군요. 카틀이 뭐하고 있나? 얼른 사건을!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아스파로 경감님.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도 있잖아요. 제대로 기억해두지 않으면 아무리 조사를 해도 의미가 없는 법이랍니다. 그건 그렇다만. 그럼 이번에는 가방 메뉴에 대해 설명할게. 아래쪽 화면 구석에 있는 가방 아이콘을 터치하면 가방을 열 수 있어. 넘어가자. 쭉쭉쭉쭉쭉. 일단 넘기는 와중에 옷을 갈아입힐 수 있다라는 걸 발견했는데 과금 요소겠죠? 네, 각 게임은 원래 게임에 꼭 필요한데 과금 같은 거 안 합니다. 그게 각 게임이지. 자, 돋보기가 파란색으로 변하면 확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 클릭. 역시 시침이 하나 없군요. 아, 자세히 보니 다른 쪽 시계엔 멀쩡히 시계바늘이 달려있네요. 그래, 빅벤의 시계는 사면에 달려있지만 시침이 없어진 건 하나뿐이야. 그렇다면 사라진 건 이 시침 하나뿐인 거군요. 그런데 시계가 크다 보니 시침이라고 해도 꽤 크잖아요. 그러니까 내 말이. 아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 이거 꽤 재밌어 보이는 사건인데요. 자, 확대 해제.
어제 심야 11시 50분경까지는 시계바늘이 제대로 붙어 있었다는 걸 이 부근을 순찰하던 경찰관이 확인했다. 시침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안 건 오늘 아침 6시경. 시계를 보고 놀란 근처 주민이 신고를 했기 때문이야. 황급히 확인해보니 이 상태였다네. 시침이 하나 없어졌어.
시계바늘에 이상이 없단 걸 확인한 게 어젯밤 11시 50분이고.
아, 너 왜 그러냐. 나 모르는 거 아니야. 진짜.
저 이거 두 번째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왜 자꾸 스포를 하고 그러십니까? 네? 매너 아니잖아요. 하지 마요. 그러니까 시계바늘인 자정 부근부터 아침 6시까지 약 6시간 사이에 사라진 거네요.
그 말대로라네.
그 6시간 사이에 빅벤을 본 사람은 없나요?
그 사이에 빅벤을 본 사람은 있는지는 아직 조사 중일세. 지금 내 부하가 탐문 수사를 하고 있지.
그 시간에 빅벤을 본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밤사이에 시계바늘이 없는 빅벤을 본 사람이 런던에 있기야 하겠지. 하지만 시간이 없네. 목격자를 찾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어.
지금 있는 정보를 토대로 계속 조사할 수밖에 없는 거군요.
뭐 그런 거지. 저렇게 거대한 시계바늘이니 옮기려면 제법 시간이 걸리겠지만.
6시간이라. 자, 올바른 위치에 조각을 넣자.
여기.
반짝 조각을 획득했다. 공백의 6시간. 자, 다음. 잠시만요. 아, 정제 윤호구나. 차단할게요.
자, 조사할 곳이 많은 경우 그 수만큼 돋보기 표시가 뜬다고 합니다. 자, 옆에. 참고로 제가 레이튼 이거 설정 겸 시범 송출하느라 1회만, 1에피소드만 먼저 플레이했습니다. 사실. 빅벤의 시계 바늘이 사라진 사건에 대해서 탐문 수사 중이거든. 어젯밤에 뭐 좀 못 봤어? 예를 들면 거대한 시계 바늘을 운반하는 사람 같은 거. 엄청 들이대는 사람이네요. 뭔가 좀 물어보려고 했더니 반대로 이쪽이 질문 공세에 휘말렸네. 런던 타임스. 런던에서 가장 재미있는 신문이라고 합니다. 무례하군요. 이래봬도 저흰 탐정이에요. 레이튼 탐정사무소를 모르시나요? 레이튼? 레이튼이라는 유명한 교수가 있는 건 알지만 탐정사무소는 처음 듣는걸. 아이, 이놈의 기레기 새끼. 자, 여기 노신사한테 말 걸어봅시다.
크크크. 오랜만이군.
오랜만이라고요? 실례지만 저희가 만난 적이 있었나요? 전 할아버지를 처음 보는데요.
처음이라면 처음이겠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처음이 아니지.
얘 뭐라는 거냐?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같은 것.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도 있는 법이지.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지만 어젯밤 빅벤 시계를 보고 이상한 점을 못 느끼셨나요?
아니, 밤에 장막이 내릴 무렵 난 이미 꿈속에 있었다.
시인이네요, 시인. 그러니까 일찍 주무셔서 빅벤 시계는 못 봤다는 거군요. 맞아, 세상은 수수께끼로 가득해. 이런 식으로 사람과 마주치거나 말 여기저기를 조사할 때 수수께끼가 출현하지. 자, 그럼 바로 수수께끼를 풀어보자. 이 수수께끼의 반짝지수는 35 반짝 캐럿. 시계의 바늘이 15시 30분을 가리키고 있다. 이 바늘이 0시 00분을 가리키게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이 시계를 최소 몇 군데나 건드려야 0시 00분이 될까? 전 처음에는 당연히 태연만 가보면 되는데 한 번만 건드리면 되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정답은 네, 이거였습니다.
파악했어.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참고로 1에피소드 하면서 이 문제가 제일 어려웠어요. 개인적으로. 정답, 시계를 건드리지 않고 기다리기만 해도 시간이 흘러 0시가 된다. <coughs> 자, 이제 현장으로 가봅시다. 이동에 대한 튜토리얼을 간단히 설명해 주고요. 슉슉슉 넘기고 넘기고 넘기고. 저기가 바로 빅벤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인가봐. 경찰들이 뭔가 조사하고 있네요. 얘기를 들어봐요, 카트리씨. 경찰들의 말을 듣자.
메모에 따르면 형사와 경찰관은 카트리시에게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된다고 하네요. 다행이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형사님. 네, 야스푸아로 경감님의 부하이자 형사인 북맨 형사님이세요. 요즘 런던에서 금속 도둑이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빅벤의 시계바늘도 귀금속으로 만든 거라 팔면 제법 돈이 든다고 합니다. 하긴 한 나라의 한 도시의 상징인 건데 그렇게 뭐 싸구려로 만들진 않았겠죠. 자, 올바른 위치에 조각을 넣자. 반짝 조각을 획득했다. 금속 도둑. 이런 식으로 조각을 다 획득을 하면 그 에피소드의 종장, 해당 에피소드의 종장으로, 어쨌든 종장으로 향하는 겁니다. 뭔 말 아니야, 나 진짜. 러너. Hi, 정말 상쾌하고 조깅하기 좋은 날씨네. 빅벤 주변은 자연도 푸르러서 달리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50바퀴. 자, 달리는 자가 주는 수수께끼 Bubbles Popping. 이 수수께끼 반짝지수는 40 반짝해로 높네요. 대포로 거품을 발사해 하늘에 떠있는 거품을 전부 없애자 같은 숫자의 거품은 가로 세로로 이어지며 숫자 이상의 개수가 이어지면 사라진다. 왼쪽에 있는 대포의 거품을 슬라이드해서 빈칸에 두자. 어디서 많이 하던 게임 같은데 느낌이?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없어지나? 아, 없어지는 거 맞네. 뭐 간단하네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러면 어떨까? 이것이 진실이다.
아, 이게 발사되는 그게 제한이 있구나. 어쩌다가 운으로 클리어했네. 너무 쉽다 했다. 도움이 되어 다행이에요. 자, 어딘가에서 또 만나기를 빌며 그럼 이만. 자, 경찰한테 말을 또 걸고. 자, 빅벤의 커다란 시계 뒤편에는 기계실이 있지만 밤에는 문을 잠가둡니다. 커다란 시계의 정비가 오래 걸릴 때에는 정비사가 늦은 시간까지 작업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젯밤에는 정비사도 일찍 귀가했다고 합니다. 자, 빅벤 타워 안으로 들어가서 단서를 발견해 보도록 합시다.